사정없이 휘몰아쳐온 나날들 속에 감감히 나를 뒤돌아볼 여유를 가져본다. 떠오르는 나의 학창시절들, 그런 하나하나의 사건이 꿰어져 만든 목걸이의 구슬알처럼 하나의 문자를, 의미를 무늬 놓고 있다. 그래서 남는 것은 구슬이 아니라 의미임을, 번잡하고 후두둑 산만한 실재가 아니라 수놓아지는 그림임을 끄덕이고 있다. 그림 속에 담겨있는 무언가 꿈틀이는 그것은 바로 끊임없이 자라던 나의 사랑에 대한 열망, 그것이었음을 나는 감감히 깨닫는다. 내 그림을 엿보며 나는 웃고 있다. 조용히 두 무릎을 감싸고 입술을 두 무릎 사이에 숨기고 나직히 미소를 씹는. 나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나의 탯줄과도 같은 뿌리와도 같은 등걸을 배꼽 밑에 간직하고 놓치지 않던 지독한 계집애였다. 그건 나의 생명과도 같은, 진정 나의 뿌리와도 같은, 보이지 않아 마구 울먹이던 너무도 굵고 큰 그것의 동아줄이 나를 천 번이고 만 번이고 휘감고 있음을 드디어 알아버린. 당기고 끌고 밀리는 싸움, 사랑. 난 그렇게 성숙해왔음을 느낀다. 그래서 난 어렴풋이 이해하고 있다. 의미의 의미를, 영원함의 영원함을, 생명의 생명을, 그리고 사랑의 사랑을. 그리고 무엇보다도 난 나를 이해하기 시작했다. 의미의 던지움에 연연해 하던 내가 드디어 의미를 갖는, 의미를 느끼고 알아내는, 그리고 만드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암흑, 절망, 괴로움 속에 허덕이고 헤매이던 날들, 그토록 입을 닫아물고 처절한 몸부림만 치던 시간은 아마 없었을 만큼 또 다른 해의 시작을 코앞에 두고 있는 이 며칠들은 조용히 울고 싶다. 그냥 울고 싶다.